네, 저는 지금 ATM 기계 앞에 와 있습니다. 한국인이 보이진 않습니다. 라오스 여성이 페이스북이나 SNS 계정을 통해서 한국 남성을 하나 잘 사귀었어요. 실질적으로 만나진 않았지만 원거리로 랑데뷰로 교제하면서 한 달에 월 400만 원 정도를 용돈을 받는다고 치면 라오스 여성들의 거의 3개월 이상 월급이 됩니다. 메리트가 있죠. 그렇게 선수급 여성들, 라오스 전체 여성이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선수급 여성이 있어서 한국인 한 2명 정도를 자신이 고객 관리하고 SNS상에서 교제를 한다 하면 대박인 거죠. 2명이면 한 달에 라오스 사람들 6, 7개월 월급을 수익을 접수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 일 안 하겠죠. 근데 또 나가서 밤에는 일을 합니다. 저도 SNS 계정 페이스북을 운영을 하고 있지만 지금도 뭐 라미 사진 올릴 때도 있고 이제 가족 사진 올릴 때도 있고 제 혼자 사진을 올린 날은 한 며칠 동안 쪽지 메시지가 옵니다. 저는 순수한 라오스의 교사, 공무원입니다. 그리고 제복 입은 사진이 보내와요. 여긴 교사들도 제복을 입으니까요. 공식적인 행사에서. 정말 매너 좋은 한국 남자친구를 사귀고 싶어요. 이런 메시지가 옵니다. 그것은 이제 영업하는 거죠. 영업. 마케팅. 판매 전략입니다. 자, 거기에 많은 한국 남성들이 혹하고 넘어가죠. 그래서 이제 좀 얼굴도 본 적이 없는 라오스 여성이나 태국 여성한테 <laughs> 용돈 보내줘가면서 태국 들어가거나 라오스 들어가면 뜨거운 밤을 보낼 것을 이제 생각하면서 뭐 대화상으로는 그 정도까지 충분히 기대치를 안겨줍니다. 오면은 내 너한테 다 줄게 뭐 이런 식으로.
뭐 정말 내가 네 앞에서 이런 속옷까지 다 벗어줄게. 이 한국 남성들은 현혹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번역기를 통해서 하니까 또 어렵지 않거든요. 잠 안 올 때. 근데 그런 그 동영상, 쉽게 얘기해서 영상폰을 해도 자기 자신이 아닌 경우가 있고요. 사진이 오는 것은 여기 그 웹사이트가 있어요. 다운받는 웹사이트. 거기서 이제 자기를 AI식으로 만들어서 남성을 현혹을 합니다. 그러니 참 그걸 알고 있으면서 안 알려드리면 제 입장이 그럴 것 같아서 오늘 그 이야기를 합니다. 네, 라오스에 오시려는 이제 동기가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SNS 상에서, 인터넷상에서 라오스 여성을 알았더랍니다. 그래서 라오스를 처음 오시는 거예요. 처음 오시는 거니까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뭐 일주일 정도 체류하려면 돈이 얼마가 들어가나요? 그런 질문을 하세요. 근데 만약에 그 라오스 여성이 초대해서 오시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면 라오스 여성이 이제 공항에 내리면 마중을 나온다는 이야기인지, 마중을 나오면 뭐 만나서 그 여성의 뭐 집으로 가든지 시골집으로 가든지 그렇게 해서 일주일 지내게 되면 뭐 돈 들어가는 일이 없겠죠. 돈 들어가는 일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근데 제가 그동안 경험한 바로는 라오스 여성이 한국 남성을 초대했는데 공항에까지 마중 나오고 이런 거는 저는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냥 와서 인터넷으로 사귀었으니까 뭐 한두 번 만나보고 친구들 데리고 나오고, 그 한국 남성이 혼자 왔으면 뭐 계속 자기 라오스 친구들 데리고 와서 어울리면서 뭐 두세 번 만나겠죠. 돈 많이 들죠. 식대값으로 돈 지출이 꽤 많이 됩니다.
왜? 여러 명씩 나오니까 둘이서 어디 식당 가서 먹는 게 아니니까 돈이 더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럴 경우에는 또 싼 집들을 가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문제가 있는 게, 그러니까 신분 확인이 서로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인터넷상에서 만나서 생면부지의 나라 라오스를 비행기표를 끊고 6시간 비행기를 타고 오실 만한 그런 동기부여나 이유가 될까 하는 문제입니다. 뭐 라오스에 지인도 있고 만나볼 사람도 있고 겸사겸사 온 김에 내가 인터넷에서 페이스북에서 만났던 여성을 뭐 온 김에 보고 가지라고 하면 거기까지는 큰 문제가 없는데, 그 SNS에서 만난 여성 하나 보고 라오스까지 와서 큰 기대를 한다는 것은 해외살이를 오래 한 제 입장에서 볼 때는 정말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그것은 아니다라는 부정의 생각인 거죠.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외국 친구와 SNS상에서 이제 교제를 하거나 만남을 갖게 되면 그 외국인이 올 때 인천공항에 차를 가지고 나가서 마중을 하고 숙소 마련을 해주고 식사 제공을 하고 그렇게 친분을 쌓아가지만, 라오스 여성들은 사실 상류층 여성들 아니면 돈이 없습니다. 그런데 외국인 남자친구가 온다고 공항에 와서 반갑게 맞이하고 포옹을 하고 그 여자의 집에 같이 가서 일주일을 보낸다. 그것은 현실 가능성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오시기 전에 그냥 덜컥 오시지 말고요. 라오스에 뭔가 오셔야 되는 이유를 하나 만들고 지인도 만들고 오셨을 때 그 라오스 여성을 만날 때 현지어도 하고 현지 사정이 밝은 한국인과 동행해서 같이 나가면 어떤 다른 안 좋은 이유와 뭐 돈을 좀 많이 쓰게 되는 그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고, 해외에서 일어나는 그 한국인 남성들의 피해 사례 보도는 많이 되고 있지 않지만 1년이면 몇 번씩 그런 소식을 접합니다.
제 지난 영상에 이야기를 해서 아마 쭉 제 영상을 보셨던 구독자님들은 이해가 갈 것입니다. 그래서 준비성도 중요하지만 뭔가 라오스에 올 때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를 만들어서 오시되 그 여성을 만나러 온 그 목적이 일 목적이 아니라 온 김에 보고 가는, 크게 기대하지 않고, 근데 크게 기대하지 않았는데 와서 보니까 정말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랬을 때는 기분이 훨씬 더 좋아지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셔서 해외에 처음 오시는 나라 오셔서 안 좋은 일 없이 상쾌하고 기분 좋게 다녀가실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저는 좋겠다고 제 노파심에 감히 말씀을 드리는 거죠. 라오스 여성들 성격이 우리 한국 사람들처럼 사교성이 있고 활발하고 적극적이지 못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생각했던 거에서 조금 기준이 다르거나 생각이 틀리면 그냥 어느 순간 한국에서 그 3000km, 3200km를 날라온 그 한국 남성을 단 한 번에 외면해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라오스에서 만나서 잘 사는 커플들이 있어요. 한국에서 사시는 분도 있고 라오스에서 정착해서 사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분들한테는 많은 시간하고 서로 알아가기 위한 중요했던 과정들이 기승전결로 전개가 되고 사랑을 나누면서 공감할 수 있는 것들이 충분히 있었기에 지금 국제 커플이 돼서 잘 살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냥 인터넷에서 만나가지고 한 방에 만나서 마음에 맞고 합이 다 맞고 궁합이 맞고 조건이 맞아서 일사천리로 사는 분들은 저는 지금까지 치앙마이와 라오스에 살면서 본 적이 없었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나쁘게도 생각하지 않고 부정적으로도 생각하진 않지만 너무 큰 기대치는 커다란 실망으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옛날에는 이제 그 한국에 제가 그 중고등학교 때는 펜팔이라는 게 있었죠. 펜팔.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뭐 진학 잡지라든지 뭐 학생생활 이런 잡지에 이제 펜팔란에 이제 주소하고 프로필을 띄우면 그거 보고 이제 전국의 학생들끼리 펜팔을 하죠. 아, 그리고 크리스마스나 뭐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날, 근데 또 만나죠. 그 당시엔 번개라는 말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만나면 실제로 얼굴을 보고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마음에 들면 그렇게 해서 결혼한 분들도 꽤 많아요. 지금 기성세대 분들 중에서. 저도 그렇게 해서 뭐 여자친구를 만나봤던 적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런데 그 펜팔과 지금 한국 남성들이 동남아 여성들을 SNS상에서 만나서 그 만남 유일하게 그거 하나 바라보고 이 라오스나 태국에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펜팔하고는 개념이 틀립니다. 그 펜팔은 우리 내국인들끼리였어요. 신원 파악이 금방 가능하고 얼마든지 속지 않을 수 있는데, 이 해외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SNS상에서 그 만남들은 정말 속임수도 많고 자칫 잘못하면 위험에 빠질 수도 있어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죠, 지난 영상에. 혹시 그런 경우로 해외에 오시게 되면 현지의 여자친구나 뭐 여자친구가 데려온 남장 여자 커터이를 만나던 레디보이를 만나던, 나는 이곳에 태국에 라오스에 내 지인이 있다. 내 지인이 태국말도 잘한다. 라오스말도 잘한다. 다음엔 그 친구와 그 선배와 그 동생과 같이 오겠다. 그래서 이 현지에서 SNS 인터넷상에서 만난 여자한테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반드시 알려야 된다고 몇 번 강조했던 영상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가볍게 생각했다가 갑자기 행방을 감추거나 비극적으로 해외에서 불의의 사고를 당한 분들이 있어요. 제 영상에도 두 번이나 나타납니다. 그래서 인터넷상에서 오프라인에서 만난, 뭐 예를 들어서 인천공항에 왔다 갔다 하다가 만난 연석이라든지 뭐 그 여자가 한국에 와서 일하다가 만났을 경우에는 다소 안전장치가 여러 가지가 만들어질 수가 있지만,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얼굴도 한번 보지 않고 휙 날라와서 만날 경우에는 내가 온 이곳에 내 지인들이 많이 있다. 쉽게 얘기해서 까불지 말아라. 나도 여기 아는 사람이 있다. 내 구역이 있다. 그것을 꼭 강조해 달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얼굴도 안 본 상태에서 요즘 하이 시즌 들어가서 이제 항공료도 비싸집니다. LCC 저가 항공도 6, 70만 원대, 라오항공은 이제 80만 원대까지도 올라가는데, 그렇게 비싼 시즌에 쉽게 오시지 말고 다 검토해보고 연구해 보시고 현지의 자문도 구하셔서 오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그 이야기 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은 오늘도 거리에 나와서 매일매일 이야기거리를 만들어가는 제게 큰 도움이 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영상 마치겠습니다.